네, 김프로입니다. 아직도 이걸 잘 모르시는 분이 있는 것 같아서 어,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되게 부자연스러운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 클럽을 잡으신 상태에서 그냥 내가 이렇게 잡았다고 칠게요. 그냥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좌우로 한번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 클럽을. 그러니까 세게 잡으면 안 돼요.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움직여 보면 클럽이 어떻게 움직이냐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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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요. 다시. 그죠? 헤드가 닫힌 채 올라가고, 올라가서 지나갈 때는 이렇게 열려서 내려가고, 그 다음에 궤도 자체도 이렇게 이렇게 가요. 밖으로 나갔다가 안으로 들어와. 그러니까 이게 그립의 힘을 빼려면 이 정도까지 빼야 돼요. 그립이 이렇게 움직여야 돼. 근데 대부분의 분들이 이렇게 움직이죠. 이거는 역학적으로도 잘못된 거죠. 내가 완전 반대의 길로 가고 있는 거야. 그리고 매번 이렇게 치셨던 분들한테 요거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이게 오른손목이 굉장히 부자연스러워요. 레슨 오셨던 분들한테 한번 해보세요 했더니 오른손목이 그냥 자연스럽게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이렇게 돼야 되는데 요걸 자꾸 요 끝으로 이렇게 움직이시려고 그래. 나도 모르게. 그러니까 그럴 때는 내가 이렇게 내 손가락 왼손 두 개 오른손 두 개를 잡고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움직여 보는 거예요. 그럼 아, 나 클럽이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클럽이 갈 때는 닫히고 열리네, 닫히고 열리네. 요거를 양손으로 잡았을 때도 클럽이 이렇게 안 돼 있고 요 앞쪽으로 이렇게 돼 있으면 더 무게 있다면 더 그게 되겠죠. 아, 이게 요게 정상이구나. 아, 이게 이게 정상이구나. 볼이, 클럽이, 아, 이게 정상이네. 요거를 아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인아웃 스윙을 할 수 있고 그립의 힘이 빠졌다고 할 수가 있어요. 이거를 좀 더 크게 하면 아, 아 이거네. 요게 채는 맛이고 그립의 힘을 빼는 거예요. 아, 그죠? 제가 힘을 하나도 안 주고 그냥 클럽을 들었다 놨다만 하고 있거든요. 그래도 볼이 맞죠? 아무튼 간에. 이거를 점점 스윙을 크게 해가면서 이 팔자 스윙 이렇게 스윙을 해줘야 볼이 세게 맞고 볼이 오른쪽으로 안 가요. 팔자 스윙. 가볍게 쳐도 드로우가 걸리고 볼이 세게 맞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풀스윙으로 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자연스럽게, 아, 나 욕심 부리지 말고, 아, 클럽을 이렇게 팔자 스윙처럼 해야 되는구나. 힘을 빼면 저절로 그게 되는구나. 요걸 아신 상태에서 그 다음에 뭘 하느냐, 욕심을 버리고 그냥 가볍게 휘두르는 거예요. 볼을 막 때려야지 이런 걸 하지 마시고 욕심을 부리지 말고 그냥 가볍게. 그래서 연습은 과하게, 과하게, 과하게 스윙을 이렇게 하시고, 이게 어유 훅이 잘 나고 드로우도 잘 걸리는구만. 그럼 어떻게 하냐면 이제 정상적으로 과하지 않게 적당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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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면 적당히 볼이 잘 나갑니다. 그래서 꼭 연습해 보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네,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